스트라이크 아웃제 이런 식으로 강력 적용하겠습니다. 학생들이 오늘 행복해야죠. 오늘이 너무 이제 피곤하고 힘들고 정말 절망적일 때 이러한 것들을 학교가 해결해 주지 못하는 것은 정말 안타까운 일이다 생각을 합니다. 학교가 또한 학생들의 미래를 열어가는 데 있어서 희망을 주고 또 능력을 제공해주는 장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오늘도 행복하고 내일도 행복해야 하는 것. 아울러서 그것은 자신의 어떤 자존감과 자신의 능력을 가지는 것뿐만 아니라 이웃에 대한 따뜻한 사랑, 자연에 대한 그러한 책임, 이러한 것들을 갖추는 것이고, 그래서 학생과 학부모, 또 교사, 모든 일반 행정직 모든 사람들이 더불어서 행복한 것이 우리의 이룩해야 할 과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내일도 더불어 행복한 경기교육 꼭 만들겠습니다.